반갑습니다. 과학멘토입니다. 13번째 이야기 동적 평형 수능 2점 문제 풀이 영상이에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1번 다음은 몇 가지 반응식이 나와 있고요. 가역 반응과 비가역을 구분해야 되는 거잖아. 일단은 가를 보게 되면 염산과 수산화나트륨이 만나서 물이 되는 중화 반응이거든. 중화 반응이 대표적인 비가역 반응이죠. 그 다음에 나와 다는 전부 다 상태 변화거든. 물리 변화기 때문에 전부 다 가역 반응인 거야. 그 문제를 보자고요. 자, 가역 반응 두 가지가 맞죠. 자, 화살표를 봐도 알 수 있죠. 가역 반응은 화살표를 오른쪽 왼쪽을 다 쓰는 거고요. 비가역은 한쪽만 쓰는 거잖아. 그래서 이 두 개가 가역 반응인 거예요. 맞는 표현이고요. 니은 정반응과 역반응이 동시에 일어나는 반응은 이거 가역 반응 이야기하는 거니까 당연히 두 가지가 맞죠. 두 개는 같은 말이네. 디귿 정반응만 일어나는 반응은 나이다. 정반응은 다 일어나는 거지. 가도 일어나고 나도 일어나고 다도 일어나고. 그래, 틀린 표현이네. 따라서 기역과 니은이 답이 되죠. 답은 3번입니다. 2번 가역 반응을 찾으라는 이야기거든. 그러면 비가역을 솎아내야 된다는 이야기잖아. 써볼게 한 번씩. 1번 보게 되면 염산에다가 금속을 넣으면 반응하죠. 기포 발생하죠. 기체 발생 반응은 비가역이거든. 그래서 염산 HCl, 아쿠아죠. 수용액이겠지. 여기다가 금속 마그네슘을 넣게 되면 수소 기체가 발생하죠. 가스로. 나머지가 MgCl2가 되겠죠. 아쿠아겠지. 기체가 발생하니까 비가역인 거야. 두 번째, 묽은 황산과 수산화 칼륨인 거니까 중화 반응인 거잖아. 써볼게. 황산이죠. 아쿠아 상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KOH, 이것도 아쿠아겠죠. 개수는 안 맞출게요. 그러면 산과 염기의 중화 반응이니까 물이 생길 거고요. 리퀴드, 액체 물이 생길 거고, 그 다음에 K2SO4 수용액이 되겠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물이 생기는 반응은 비가역이지. 그 다음에 이것도 틀린 거네. 그래서 3번 메테인이 포함된 도시가스를 태운다는 거 연소 반응이죠. 연소 반응도 비가역이죠. 한번 타서 기체로 날아가는 건 다시 역반응이 힘들다는 이야기잖아. 그래서 메테인 가스, 가스겠죠. 산소가 붙어서 CO2 기체가 발생하고 보통 수증기가 생기니까 기체를 쓸게. 그래서 기체 발생 반응, 이것도 비가역이고요.
네 번째, 석회암 지대에 석회 동굴과 종유석, 석순 생기는 거. 이거는 가역 반응이거든. 식을 써보자고. 석회암 지대라는 거는 석회석이 있다는 이야기잖아. 그래서 CaCO3죠. 고체. 여기 비가 내리잖아. 비가 내리면 물이 내리는 거고요. 이렇게. 비 속에 뭐가 섞여 있냐면 CO2 기체가 섞여 있거든. 그래서 CO2 가스가 섞여 있는 거예요. 이게 반응해서 CaHCO3 2 아쿠아죠. 그래서 석회암지대 비가 내리는데 CO2가 녹아내리게 되면 탄산수소 칼륨이라는 수용액이 만들어지거든. 물에 녹는다는 이야기야. 이렇게 정반응 가기도 하고 역반응도 되어서 다시 돌이 생기거든. 이 돌이 종유석이 되기도 하고 석순이 되기도 하고 석주가 되기도 하죠. 올라오는 게 석순이고요. 그 다음에 내려오는 게 종유석이고 붙으면 석주가 되는 거야. 뭐 중요한 건 아니고. 5번 봅시다. 5번은 질산납 수용액에 아이오딘화 칼륨을 섞잖아. 섞어볼게. PbNO3 2죠. 아쿠아 수용액에다가 뭘 섞냐면 KI를 섞죠. 아쿠아. 그러면 앙금이 만들어지거든. 납하고 아이오딘이 만나면 노란색 앙금이 돼. 그래서 PbI2가 되죠. 고체 앙금. 그 다음에 KNO3는 물에 잘 녹아 있겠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앙금 생성 반응이 이것도 비가역이죠. 다시 앙금이 쪼개지는 건 거의 드물거든. 한번 붙어버리면 다시 안 쪼개지지. 그래서 일단 비가역 다 나왔거든. 비가역이 첫 번째가 금속과 반응하는 거, 산하고 금속 반응이고, 두 번째가 중화 반응, 세 번째가 연소 반응이고, 마지막이 앙금 생성 반응이야. 이건 4개 기억하시면 된다고. 그러니까 아닌 거는 4번이 되겠죠. 가역 반응이 4번밖에 없다는 이야기야. 3번. 다음은 무색의 N2O4 기체로부터 적갈색의 NO2 기체가 생기는 반응이고요. 와리가리 하잖아. 가역 반응이거든. 그래서 원래 무색이었는데 색깔이 적갈색으로 점점 바뀌겠죠. 평형에 도달하게 되면 색깔이 그냥 뿌옇게 되겠죠. 그러니까 문제가 되겠네. 그 다음에 문제 조건 보게 되면 T초 이후에는 색이 옅은 적갈색을 띠면서 더 이상은 변하지 않았다는 거는 동적 평형 상태라는 이야기지. 동적 평형에 도달했다.
이야기 되죠. 자, 문제를 봅시다. T초 이후에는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 건 아니죠. 일어나는데 정반응과 역반응의 속도가 똑같기 때문에 겉으로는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거든. 그게 틀린 표현이고요. 반응 시작 후 T초까지는 아직 평형에 도달하기 전인 거기 때문에 누가 더 우세하냐면 정반응이 훨씬 우세하죠. 그래서 전체 분자수는 증가하죠. 분자 한 개가 쪼개지면 두 개가 생기는 거니까 그게 맞는 표현이야. 이 반응은 비가역이 아니고 가역 반응이죠. 그래서 틀린 표현이네. 따라서 니은만 답이 됩니다. 답은 2번이에요. 4번. 그림은 용기에 일정량의 물을 넣고 밀폐시켰대. 그 다음에 평형에 도달한 그림인 거잖아. 화살표 개수를 보면 알 수 있죠. 다에서는 지금 보시게 되면 초록색이 3개 나가고 있다는 거잖아. 증발 3개 하면 보라색이 3개 들어오죠. 그러면 증발 속도와 응축 속도가 똑같다는 거니까 다에서 뭐가 이루어진 거야? 평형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되죠. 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가에서는 증발 속도가 응축보다 크죠. 증발 3개 하는데 응축은 하나밖에 못하는 거잖아. 그게 맞는 표현이고요. 나에서는 증발과 응축이 당연히 함께 일어나죠. 증발하고 있죠. 응축도 하고 있으니까 맞는 표현이고. 다에서는 동적 평형이 맞죠. 방금 이야기했던 부분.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습니다. 답은 5번이에요. 5번. 그림은 포화용액에서 포화용액. 포화라는 건 이미 동적 평형이라는 이야기지. 용해되는 입자와 석출되는 입자를 모형으로 나타낸 거네. 뭐 그림 보면 알겠지만 밖으로 녹는 게 빨간색이 용해되는 입자가 3개라는 이야기고 반대로 들어오는 보라 파란색이 3개잖아. 그래서 평형 상태라는 이야기가 되지. 용해 평형. 자, 문제를 보자고. 이 반응은 당연히 가역 반응이죠. 평형이 있다는 건 무조건 가역 반응에만 해당되는 거니까 맞는 표현이고, 니은도 맞는 표현, 평형이잖아. 디귿, 용질을 더 넣어. 더 넣으면 더 이상 용해되지 않는 건 아니죠. 용해는 되는데 무조건 용해는 되지. 석출량도 똑같기 때문에. 그치? 겉으로 봤을 때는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잖아. 그래서 디귿은 틀린 표현이야. 따라서 기역과 니은만 답이 되죠. 답은 4번입니다. 6번. 표는 밀폐된 진공용기 안에 액체 X를 잡아넣었단 말이야. 시간에 따른 증발 속도분의 응축 속도란 말이지. 일단은 뭘 아셔야 되냐면 증발 속도는 항상 일정하다고. 증발 속도는 똑같은 거야 항상. 근데 응축 속도가 점점 증가하겠죠. 평형에 도달할 때까지 증가할 거 아니겠냐는 거예요.
시간은 갈수록 커진다는 이야기고요. 근데 재밌는 거는 1이란 이야기잖아. 그러면 증발 속도와 응축 속도 똑같다는 이야기지. 그렇다는 건 뭐란 이야기야? 이놈이 평형 상태라는 이야기죠. 동적 평형에 도달했다는 이야기가 되지. 그 다음에 C 값이 이놈이 1보다 크대. 그렇다는 거는 이 값보다 크다는 거잖아. 크다는 거는 이 전까지는 아직 동적 평형에 도달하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되지. 문제를 보자고요. 기역 A를 구하자고. 당연히 A는 동적 평형 전이기 때문에 1보다 작은 게 맞죠. 작아야 되는 거야. 맞는 표현이고요. B는 1이 될 수가 없죠. 아직 평형에 도달하지 않았잖아. 틀린 표현이고. T2일 때는 T2일 때 아직 평형이 아니야. 그래서 평형 상태가 아니란 이야기야. 틀린 표현이죠. 그래서 기역만 답이 됩니다. 답은 1번이에요. 7번. 다음은 두 가지 반응이 나와 있고요. 가를 보면 연소 반응이죠. 가가 연소 반응인 거야. 연소. 연소는 비가역 반응이에요. 화살표가 하나밖에 없잖아. 그죠? 나는 가역 반응이죠. 이산화질소 기체가 사산화 이질소로 와리가리 하는 거잖아. 이거는 가역 반응이라는 이야기야. 점지를 볼까요? 가는 비가역 맞죠? 연소 반응은 비가역이야. 나는 가역이 맞고요. 디귿, 충분한 시간이 흐르면 가와 나 모두 동적 평형에 도달하니 틀렸죠. 가는 평형에 도달할 수가 없어. 한쪽만 가는 거기 때문에. 따라서 기역, 니은이 답이 되죠. 답은 3번입니다. 8번. 그림 가와 나는 부피가 1리터, 2리터의 밀폐 용기 안에 밀폐되어 있죠. 같은 양의 물을 넣었다잖아. 그리고 충분한 시간이 흘렀다는 거는 뭐에 도달했다는 이야기야? 동적 평형에 도달했다는 이야기야. 문제를 볼게요, 바로. 그러면 가도 동적 평형이고 나도 동적 평형인 거잖아. 그래서 기역은 맞는 표현이고요. 니은, 나에서는 가역 반응이 당연히 진행되죠. 물이 상태 변화하는 거는 무조건 가역 반응이야. 그래서 맞는 표현이고, 가와 나 모두 물의 양이 변하지 않죠. 왜냐하면 동적 평형 상태이기 때문에 그대로 유지되는 거예요. 그래서 디귿도 맞죠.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죠. 답은 5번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